저희 말들 중 최고 난이도 노기를 가장 잘 나타내는 말은 위험이 아닐까. <laughs> 정말 잘해야 되는데, 정말 잘해야 되는데.
2번 마 벨록스 보이 기수 이형.
로기야, 앞으로 가야 돼. 멘탈이 무너져 내린 것 같아요, 지금.
벨록스보이 조금씩 조금씩 가벽으로 밀려나는 사이.
릴리야, 릴리야, 왜 그래? 에라라? 괜찮아? 에잉? 괜찮아? 뭐야, 그러니까 왜 이거저거 먹어. 일로 와봐. 릴리야, 일로 와봐. 아라라. 괜찮아? 이제 마지막 말 들어가는 것 같은데. 뭐야, 어딨어? 잘 된 거 맞나? <laughs> 우린 이제 가자.
있습니다. 경주마 커리어 13번째 경주, 6번째 우승. 첫 번째 호 올로기수는 오늘 5경주에 이어 8경주까지 두 번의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2번 비월의 추입력도 빛났습니다. 1번 백도의 꿈이 직선주로 약 250m 남은 지점부터 단독 선두 꿰차기 시작했고 바깥쪽 2번 비월.
I'm sorry? Yeah. The coat. Velox boy?
Ah, I see. Which distance?
아, 1800. <laughs>
Okay.
훈련력이 높은 것을 실감했지만 좋은 경험이었어. 자리에서도 잊지만 하죠.
샀어요. 아, 방금 토니 조교사님이랑 잠깐 말씀 나눴는데 디아나가 상태가 정말 좋았다고
6월 15일 펼쳐집니다. 1관둔과 2관둔 5조 차지한
<laughs> 너무 까불까봐 걱정하시는데요.
전성을
<laughs> 초지에 나가서
왕관을 두고 펼치는 마지막 승부.
더 튼튼한 모습으로 돌아오면 좋겠어요.
과연 상반기는 탄생할 수 있을까요?
일단 지금 우리 로기가
경주마 단 한 번의 영광, KRBC에서 함께하세요.
21분 전, 오.
아, 와,
와, 근데 그 1번 애는 419kg면은 진짜 작긴 작다. 지금 남 걱정할 때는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뭐 잘만 하던데. 근데 이제 베블룩스 보이 아닌 것 같은데? 480kg면? 저것보다 더 빠지면 이제 좀 불쌍할 지경이야. <laughs> 몸무게는 딱 좋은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아닌데? 토요일 거구만. 아휴, 봐서 뭐 하겠어요. <laughs> 의미도 없어. 아, 그 뭐지? 없어요. <laughs> 없어. <laughs> 지금 현재 미국에 가 있습니다. 출장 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말들 중 최고 난이도인 <laughs> 벨록스보이 경주를 저 혼자 보고 있는 거죠. 아까 로기 이렇게 걸어오는 거 봤는데 교차로에서 좀 많이 긴장하는 편인데 오늘도 약간 긴장했지만 막 까불지를 않는 게 너무 더워서 그런 거 아닌가? 지금 되게 덥거든요. 안녕하세요. 6번 말은 누군지 몰라도 엄청 색깔이 예쁘네. 6번이 뭐지? 6번? 아, 태평 히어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로기는 디아나와는 정말 정반대에 있는 <laughs> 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모든 면에서. 저는 뭐 누가 더 좋다 나쁘다 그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고 그냥 <laughs> 너무 다르기는 한데, 그래도 보고 있기 좀 불안한 <laughs> 거는 벨록스 쪽이겠죠. 이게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좀 오래 쉬었잖아요. 물론 뭐 어디가 아파서 그런 거는 아니고 마방을 옮기는 과정에서 규정상 바로 옮길 수가 없는 그런 규정적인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좀 약간 강제 휴식을 <laughs> 한 면은 있지만 어찌됐건 오래 쉰 건 사실이고 경주 감각이 과연 바로 돌아올지 확신하기 조금 어렵고, 우리 디아나가 나올 때마다 계속 입상을 하는 바람에 어느 순간 입상이 뭔가 굉장히 당연한 것처럼 <laughs> 그렇게 느껴지게 된 것도 있는데, 이 친구는 또 그렇지가 않으니까. 6번이 인기가 많대요. 6번 태평 히어로. 기수가 타려나 보다. 이게 9마리밖에 안 되니까 확실히 좀 덜 붐비는 느낌? 제가 뭘 기대해야 되는 걸까요? <laughs> 저도 정말 모르겠어요. 로기를 가장 잘 나타내는 말은 위험이 아닐까. <laughs> 정말 위험한 말이에요. 그래도 제 마지막 경주라서 조금 덜 덥기는 하죠. 1800m라서 출발대가 저기 바로 눈앞에 있어서 봐도 문제 안 봐도 문제긴 하지만 아무튼
왜 이렇게 제 눈앞으로 지나가게 되는 거죠, 애들이? 그래서 크게
크게 한 바퀴를 돌아서 뺑 돌아서 다시
여기까지?
너무 긴 여정인 것 같기도 하고. 1800을 저희 말들 중에 뛰어본 친구가 있나? 1700? <laughs> 그래요. 정말 와야 되는데 죽겠다. <laughs> 아, 와야 되는데? 애들 나오나 보다. <laughs> 감사합니다. 큰일 났다. 저렇게 응원해 주시는데 정말 잘해야 되는데. 정말 잘해야 되는데. 잘의 기준은 뭘까요?
경주거리 1800m.
나왔다.
2번마 벨록스 기수 이혁.
로기야, 앞으로 가야 돼. 왜 안 가? 너 진짜 나 기절하는 걸 보고 로기야, 왜 그래?
3번마 홀리데이 창 기수 김용근. 4번마 콜김 기수 김효정.
야, 너 진짜 고개.
5번마 우마호이 기수 CC1.
야, 너 진짜 고개.
7번마 영원 빅맨 기수 장추열.
아니, 나 쟤 저렇게 가야 되나? 좀 정상적으로 다른 애들처럼 잘 갈 순 없는 거야?
8번마 골든 아머 기수 이동환. 카지노. 이상 소개해드린 말과 기수들이 서울 구경주에 출전합니다.
아, 쟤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아, 왜 제대로 걸어가질 않는 거야? 참. <laughs> 어떡해. <laughs> 몇 분 남았어. 배당률이 점점 높아져도 할 말이 없지. 아, 진짜 이거 확 어지럽다.
서울경마공원 마감 7분 전입니다.
얼굴 가릴 거 없나? 너무 더러워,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쟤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왜 또 안 낄라 그래? 말이 되냐고, 지금.
너무 오랜만에 나왔나 봐요. 6분 남았어요. 6분. 이 사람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저씨 어디 갔냐고 다들 그러시잖아요. 아저씨 어디 갔어? 지금 이게 책임감 있는 태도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로기는 뭐 느리다 빠르다 이게 아니라 뛴다 안 뛴다. <laughs> 그 경주마가 다 뛰는 게 아니라는 사실은 물론 정상적으로는 뛰어야 될 거 아니냐고.
인기는 뭐 한 3, 4위 정도?
이번에 벨록스보이한테 베팅을 하는 분들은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laughs> 아, 어지러워. 지금 약간 앞에 이렇게 뛰어나갈 때 애가 가지를 않아가지고 그걸 본 이후로 제가 <laughs> 좀 멘탈이 무너져 내린 것 같아요, 지금.
서울경마공원 야간 3분전입니다. 곧 배를 마감됩니다. 일행으로 사전 심화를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근데 지가 말이면 좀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스트레스가 쌓인다. 7번 영원 빅맨이라는 말이 인기가 제일 좋은가 봐요. 저는 이 경주를 눈을 뜨고, 아, 안녕하세요. 아, 조교사님 와 계시네요, 아래. 잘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경을 써주고 계신데, 근데 또 이번에 잘 안 되더라도 어차피 또 할 거잖아요. 이게 마지막은 아니니까. 1분 남았다. 무슨 일이 생겨도 다 감당을 해야죠. 오늘 어떤 분께서 안쪽 주로가 무거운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게이트 잘 받았다고 좋아했는데 <laughs> 로기가 근데 지금 인기가 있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 말이 안 되는데, 왜냐하면은 <laughs> 로기가 잘 뛰었을 때 그런 파워 같은 게 있는 친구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항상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말이라는 거는 저도 그래요.
여기 앞에 당근을 좀 달아야 되나? <laughs> <laughs>
서울경마공원 마감 30초 전입니다.
어디 갔어? 오늘은 제가 화면을 진짜 차마 못 볼 것 같은데 들으면 알잖아요. 들으면 우리 로기가 잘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런
마권 발매가 마감됩니다. 구매하신 마권은 최종 순위가 확정될 때까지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언급의 가치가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는
일요경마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서울의 구경주 1800m 혼합 3등급 경주로 펼쳐집니다.
아유,
미국산마 4마리와 국산마 5마리가 맞붙습니다. 모두 9마리가 펼치는 1800m 수입니다.
저는 지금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도 모르고, 아, 진짜 큰일 났다.
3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7번 영원 빅맨은 장추열 기수로 기수 변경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6번 태평 히어로 곧 출발합니다. 호남 3등급 1800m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이 늦은 말 8번 골든 아너입니다. 8번 골든 아너는 출발이 크게 늦었고 2번 벨록스보이가 먼저 안쪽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바깥쪽 도약한 9번 울트라 드래곤이 2위권 따라붙고 5번 우마코이와 6번 태평 히어로까지 4마리가 먼저 선두그룹을 형성합니다. 2번 벨록스보이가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9번 울트라 드래곤과 5번 우마코이, 6번 태평 히어로 4마리 앞서 있고 4번 콜긴이 5위로 따라갑니다. 7번 영원 빅맨이 6위로, 1번 골드뭉치와 3번 홀리데이 참이 그 뒷선을, 최하위로는 8번 골든 아너가 달리는 가운데 이제 뒷직선으로 접어들었습니다. 2번 벨록스보이가 이혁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1발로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9번 울트라 드래곤과 해리카신 기수, 6번 태평 히어로와 마이악수 두 마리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2번 벨록스보이와의 격차 반마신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5번 우마코이, 바깥쪽에서는 1번 골든뭉치가 서서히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정말 잘했으면 좋겠다.
4번 콜기는 안쪽에서 6위권 유지한 가운데 7번 영원 빅맨과 9번 골든아너, 3번 홀리데이 참까지 하위 그룹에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이때 승부수를 띄우는 6번 태평 히어로와 마이아 기수 바깥쪽에서 넘어서면서 이제 2마신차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6번 태평 히어로와 마이아 기수, 2번 벨록스보이는 3위까지 밀쳐지고 9번 울트라 드래곤이 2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6번 태평 히어로와 마이아 기수가 단독 선두에 9번 울트라 드래곤 2위로 2번 벨록스보이 조금씩 조금씩 하위 그룹으로 밀려나는 사이 바깥쪽에서 1번 골든뭉치와 4번 콜긴, 안쪽에 5번 우마코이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는 6번 태평 히어로, 거리차 계속해서 벌려나가면서 대차로 여유 있는 단독 선두 6번 태평 히어로와 마이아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 2, 3위권 다투는 4번 콜긴과 바깥쪽 도약하는 3번 홀리데이 창, 1번 골든뭉치 등이 올라서고 있습니다. 6번 태평 히어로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안쪽에서 2위권 지켜보고 있는 4번 홀릭과 3번 홀리데이 참까지 홀리데이 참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1800m 서울의 구경주, 결국 많은 관심을 받았던 6번 태평 히어로가.